오늘 할 맵 메르시 파쿠르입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메르시는 슈퍼점프가 되고 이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 하늘을 나는 그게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파쿠르를 하는 겁니다. 정말 쉽죠? 자, 여기서 하늘을 날아서 이쪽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맵 자체는 제가 저번에 했던 그 하바나에서 진행했던 파쿠르와 별반 다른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모든 파쿠르를 통달해버린 장훈에게는 너무나 쉬워버렸다라는 엔딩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맵입니다. 이게 공식 그게 됐나봐. 그냥 이 맵으로 주구장창 우려먹어. 그 다음에 여기였죠? 아마? 아! 아니 이 맵을 죽네? 호잇! 오, 됐다. 아, 좀 노잼인데? 아, 내가 좀 힘들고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힘들지가 않은데? 너무 쉬운데? 그냥 쉬운데? 일단은 여기까지. 어우, 오, 아! 오! 오케이. 아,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사실 이 맵은 모든 캐릭터를 깨야 되는 그런 맵입니다. 야, 이게 본 게임이었네. 아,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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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반갑다. 아, 어떻게 깼는데, 아. 올라갔다가 여기 빵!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오케이. 슈퍼점프, 호이. 너무 쉬운데? 아! 너무 잘하는데, 그냥? 아, 근데 솔직히 겐지보다는 너무 쉽다. 야. 이걸 무슨 난이도라고. 호잇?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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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 잘하죠? 개 잘해버리죠? 나! 으차. 아니, 도대체 몇 번을 쳐 죽는 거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무사착지, 무사착지 너무 좋아. 야, 이제 근데 진짜 별의별 파쿠르가 다 나오네. 진심. 아!
<laughs> 그냥 포기하고 싶대. 파쿠르의 한 3단계가 나옵니다. 첫 번째, 들어왔을 때는 좀 뭔가를 몰라서 좀 재밌어. 너무 재밌는걸? 오늘 안에 깰 수 있겠는데? 두 번째 단계, 아 이거 너무 힘든데? <laughs> 포기 오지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되고, 세 단계는 모든 걸 놓게 되지. 진짜로 파쿠르 내가 이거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잖아. 아이 뭐해! 씨! 아! <laughs> 아, 왜 밀어! 에라이 죽어. 아. 에라이 죽어. 야, 왜 안 죽어, 얘? 얘 좀 이상. 뭐야? 야, 이거는 내가 무조건 깬다, 오늘, 진짜로. 뒤져? <laughs> 여기까지 맞아. 이렇게 하고, 오케이! 와, 씨, 개 잘했어, 진짜로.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2층 가는 길이 없나? 7번으로 옮겨서 아예 밖에서 시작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 진짜로. 누가 아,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게임? 나 너무 너무 재밌게 하는 것 같은데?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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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들? 하나, 둘. 아, 밀지 마! 인성질까지 되는 무슨 이런 미친 파쿠르가 다 있어. 넌 뒤졌어. 어딨어? 일로와. 너 뒤져. 너 절로 가. 죽어. 나이스! <laughs> 야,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비벼서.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하나, 둘. 아이씨, 하게 힘들었어요. 방해하는 사람들 때문에 나 힘들어. 하나, 둘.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 떨어지자. 점 하나. 된 거 같았는데? 아니, 발톱 좀 자르고 올걸. 개 같은 거 그냥. 자, 여기서 하나, 둘. 와우! 개뿌듯해. 뭘. 하나, 둘, 벽 타고. 오케이, 오케이, 느낌 있다. 하나, 둘, 벽 타고 이렇게. 오케이. 하기 쉽죠? 그냥 고수.
하나, 둘, 벽 타고. 오케이. 아, 여기 초반 부분은 그냥 개쉬워. 여기는 일로 가는 길이. 어? 이 구석탱이에서 이렇게 미끄러지면은 한 번에 이렇게 가는데? 아, 오지마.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둘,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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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요. 하나. 아이씨! 아니, 파라들 인성이 왜 이래? 아! 아! 개 같은 게임. 아, 내가 졸라게 힘든, 아, 두 개나 깼는데 이제 한 조만 깨야 되는데. 아, 이뭘. 아.